인파들입니다. 기존에 점심 드시고 쉬시고 계시는 여기 시민들, 새로 오시는 분들 열렬히 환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연도에 계신 분이 쉬시면서 새로 오시는 분들 열렬히 환영하고 있습니다. 이 인파를 감당할 수 있을까요? 이재명이가 이 시민들의 함성.
해, 앞장서서 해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광장에 진입 안 하시고 이렇게 좀 쉬시는 어르신들. 아, 여기 비가 오니까 이렇게 쉬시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집회에 참석하셨다가 가시는 분들.
학생들인가 봐.
네, 집회에 참석하다 가시는 분들, 오시는 분들, 와, 네, 가시는 분들, 가시는 분들, 오시는 분들, 네, 오시는 분들,
민주당이 내란이다.
네, 오시는 분들, 여기는 가시는 분들. 와, 이 연인원 하면 얼마나 될까요? 엄청납니다. 오시는 분들,
그러니까 지하철 입구가 다 똑같죠.
오시는 분들, 가시는 분들, 가시는 분들, 집회 뭐 각자의 사정이 있으니까 가시는 분들, 오시는 분들, 오시는 분들, 와, 엄청납니다. 오시는 분들, 가시는 분들, 네. 네, 오시는 분들 반, 가시는 분들 반이군요. 네. 네, 각자의 또 생업이 있고, 생활이 있으니까 집회를 마치시고 개인적 상황에 따라서 이제 가시는 분들, 오시는 분들,
예, 지금 우리 여기서 오는 거예요.
네, 오시는 분들.
예.
와, 오시는 분들 막 줄줄이 오십니다. 네. 오시는 분들. 네. 사정이 있으니까요. 가실 사정이 있겠죠? 와, 오시는 분들 더 많죠? 오시는 분들 엄청납니다. 오시는 분들입니다. 네. 네, 저는 광화문 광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오, 오시는 분들, 가시는 분들. 아, 물밀듯이 밀려듭니다. 물밀듯이.